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너의 작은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어떤 순간에 놓이던 간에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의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을 바라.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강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둠에
어둠에 밝은 빛을
아멘.
주만 바라볼지라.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주만 바라볼지라.
열왕기상 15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가지고 영적으로 침체될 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의 몸종이었던 하갈은 아이를 갖지 못하는 사라를 대신해서 아브라함과 동침하여 아이를 가졌습니다. 사라가 아들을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아브라함을 달달 볶아서 얻은 결과입니다. 하갈은 임신을 하자 스스로 안방마님 행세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사라에게 약속의 자녀인 이삭이 태어나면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은 아브라함 가정에서 쫓겨났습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브엘세바에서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는 광야에 물이 떨어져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하갈은 네게브 사막을 방황하다가 이스마엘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통곡을 합니다. 창세기 21장 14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관목 덤불이라고 하는 것은 로뎀나무를 말합니다. 광야에서 오갈 데 없이 방황하는 비참한 상황에서 반드시 배경으로 등장하는 나무가 바로 로뎀나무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많은 복을 누렸던 욥은 사탄의 질시로 가족과 모든 부귀영화를 빼앗기게 됩니다. 욥은 자신의 비참한 신세를 한탄하면서 슬픈 노래를 부릅니다. 욥기 30장 4절 말씀에 보니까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짠 나물로 번역된 나무는 광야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소금나무입니다. 소금나무는 이름처럼 잎사귀가 굉장히 짭니다. 광야에서 사는 동물들은 이 나무의 잎사귀를 먹고 생명 유지를 위한 소금 성분을 공급받게 됩니다. 그러나 소금나무는 식용으로는 적당한 나무는 아닙니다. 대싸리 뿌리는 생긴 모양이 빗자루 같은 로뎀나무의 별칭입니다. 대싸리 뿌리 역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우리 부모님 세대를 보면 보릿고개를 넘기려고 나무 껍질과 풀뿌리를 캐서 먹었다지만 대싸리 뿌리와 짠 나물은 그런 상황에서도 먹을 수가 없는 식물이었습니다. 이런 표현으로 보아 욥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로뎀나무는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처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한 상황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로뎀나무의 뜻은 시궁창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햇빛을 피할 수 없을 때 로뎀나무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로뎀나무는 광야에서 보면은 그렇게 큰 나무가 아닙니다. 덤불나무처럼 생겼습니다. 그 나무 밑으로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로뎀나무 아래에서 숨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자신이 처한 상황이 비참해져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극심한 슬럼프가 올 때가 있습니다. 이런 슬럼프가 찾아왔을 때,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상황보다 하나님께 더 집중하라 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의 대결에서 위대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죽은 아이를 살려내고 빗속에서 아합 왕의 마차를 여호와의 능력으로 앞서 달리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아합이 갈멜산에서 일어난 일을 자신의 아내인 이세벨에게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니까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세벨은 바알 선지자가 엘리야의 손에 의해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분노하며 엘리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내어 다음 날 엘리야를 죽이겠다라고 위협을 합니다. 이세벨은 이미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였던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때 왕궁의 대신이었던 오바댜가 하나님의 선지자 100명을 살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세벨이 엘리야까지 죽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세벨이 엘리야를 즉시 죽이지 않고 사람을 보내었을까요? 아마도 갈멜산의 대결의 현장을 목격한 백성들이 많아서 이세벨도 그 자리에서 엘리야를 죽이는 것이 너무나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위협해서 엘리야를 멀리 쫓아내려고 사신을 먼저 보냈던 것입니다. 이것은 엘리야로 하여금 도망갈 시간을 준 것입니다. 만약 엘리야가 멀리 도망을 가게 된다면 이세벨은 엘리야를 죽이지 않고도 엘리야와 여호와 하나님은 힘이 없다는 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릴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끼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세벨이 기대했던 대로 엘리야는 이세벨을 피해 유대 광야로 도망을 쳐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곳은 오아시스가 있는 브엘세바였습니다. 최남단이죠. 그리고 사환을 브엘세바에 머물게 하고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 하나님께 죽게 해달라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왜 하필 로뎀나무일까요? 이스라엘 광야에서 자라는 로뎀나무는 성경에 종종 등장을 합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햇빛을 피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비참한 신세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로뎀나무는 빗자루같이 뻗어 있어서 그늘이 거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뎀나무 그늘에서나마 잠시 쉬려고 머리를 들이밀고 있는 모습은 광야에서 아마 가장 비참한 모습일 것입니다.
엘리야는 생각합니다. 갈멜산에서 승리를 거두었지만 이스라엘 왕실은 여전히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백성들은 무기력하게 방관만 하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실망과 낙담 속에서 자신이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전의 선지자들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지 회의가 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 들어가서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한 것입니다. 너무 힘들어서 고통스럽다는 탄식을 자신의 행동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 있었다라는 것만으로도 그가 얼마나 비참한 상황에 있는지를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 아래에서 엘리야가 한 행동은 무엇이었냐면은 죽기를 간구했으니 엘리야가 자신의 심정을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상황은 100% 이해하고도 남는 표현일 것입니다. 상황이란 것이 그렇습니다. 상황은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전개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많이 낙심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돌파구가 될 것으로 기대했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영적인 침체를 경험하게 됩니다. 반대로 영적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고 해서 자신이 원하던 변화가 반드시 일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집착하기보다는, 상황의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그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낙심될 만한 상황을 만날 때에도 모든 상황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질책보다 회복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낙담한 엘리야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를 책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탈진해 로뎀나무 아래에서 자고 있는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주시고 구운 떡과 물 한 병을 제공해 주십니다. 5절에서 6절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천사는 엘리야를 깨웁니다. 엘리야를 한번 어루만진 것이 아니라 깨어날 때까지 계속해서 어루만지면서 탈진한 엘리야를 깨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천사가 준 떡을 먹고 물을 마시고는 또다시 누워버렸습니다. 7절부터 보십시오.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면서 이르되 일어나 먹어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를 또다시 찾아온 천사는 음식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먹고 힘을 내 길을 가라 라고 지시를 합니다. 아마도 엘리야에게 호렙산으로 가라고 지시를 한 것 같습니다. 엘리야는 천사가 준 음식을 먹고 힘을 얻어 40일을 걸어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을 합니다. 호렙산은 하나님의 산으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곳이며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수여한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 그런 장소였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장소였습니다. 엘리야에게 필요한 곳은 피난처가 아니라 하나님을 단독으로 만날 수 있는 거룩한 만남의 장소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낭망하고 좌절에 빠진 자리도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공할 때나 실패할 때나 변함없이 신실하게 그리고 큰 능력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힘들어하고 지쳐있을 때 우리를 꾸지람하시고 우리를 책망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랑과 격려와 위로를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어떤 실망스러운 상황을 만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낙심할 만한 상황이 있습니까? 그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를 사랑과 위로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참된 회복함을 얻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열심보다는 겸손함이 있어야 됩니다. 9절에서 10절을 보십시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호렙산 굴에 머물고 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엘리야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의 제단을 헐었고 하나님의 신자는 죽었는데 이제 자신의 목숨까지도 빼앗으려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야는 자신만 홀로 남아 지금 목숨의 위험을 받고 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불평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질문에 대한 엘리야의 응답에는 낙심과 두려움 그리고 불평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처럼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열심을 언급하며 자신의 처지를 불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우상을 숭배하고 자신만이 하나님을 위해 일하고 있다는 왜곡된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엘리야의 영적인 교만함입니다. 영적인 교만함에 빠져 하나님께 푸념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열심에 근거한 믿음은 영적인 우월감에 젖어들 우리 우려가 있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만큼 헌신했는데 만족할 만한 결과가 없으면 깊은 영적 우울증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열심에 도취되는 신앙인이 아니라 하나님 열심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교만함은 낙심을 부릅니다. 열심과 열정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겸손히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에는 정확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은 부정확함이 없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우리의 신분과 하나님이 주신 사명보다 자신의 열정을 소중히 여길 때 우리에게는 큰 낙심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침체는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낙심도 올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엘리야를 비난하기에 앞서 엘리야가 겪고 있는 고통과 어려움을 헤아려야 됩니다. 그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일 뿐입니다. 기적을 일으킨 것은 엘리야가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주목하지 못하고 자신의 모습을 보는 순간 우리는 도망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주만 바라보십시오. 환경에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참된 회복을 경험해 우리에게 다가오는 영적인 슬럼프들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만 더 바라봐야 되는 이유를 알게 됩니다. 침체를 겪으신 분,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에 겪으신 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더욱더 주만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님 돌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니 나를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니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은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생각지 않으리. 사망의 강물과 길 되시는 주 내 안에 쓰임하신 주만 바라보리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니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